청년들과 함께하는 최신 정보 수다, 청정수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동대학교 언론어스 김혜림 학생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동대학교 김혜림입니다.
네, 오늘은 MZ세대의 공감력을 불러일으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연애 리얼리티에 대해서 준비했다고요?
네, 요즘 채널을 돌리거나 유튜브를 잠시 둘러보면 정말 많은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쉽게 찾아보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연애 리얼리티란 흔히 옆에서 볼 수 있고 내가 할 것 같은 현실 연애를 다룬 프로그램입니다.
네. 드라마와 다른 현실 연애, 뭔가 흥미로울 것 같은데, 그렇다면 MZ세대들은 왜 이 드라마나 영화가 아닌 연애 리얼리티를 즐겨 시청하는 걸까요?
로맨스 드라마의 경우 현실에는 일어나지 않을 법한 상황과 대사, 인물의 특징이 있어서 크게 와닿지 않았는데 연애 리얼리티의 경우 진짜 연인들의 모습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더 흥미롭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네.
또한 평범하고 솔직한 것을 좋아하는 요즘 청년들의 취향을 저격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인데요. 특별하고 화려한 것보다는 일반적이고 평범한 것을 추구하는 성향을 가진 시청자들도 가능할 법한 연애, 평범한 연애, 즉 굉장한 연예인들의 연애가 아닌 우리 주변에서 관찰이 가능하고 시청자인 나도 접근 가능한 부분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이 솔직함을 좋아하는 MZ세대의 특성이 반영됐다고 했는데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많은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이 나오다 보니 각자의 개성을 가진 독특한 설정의 프로그램이 많이 있는데요.
네.
이런 독특한 매력과 솔직함이 주는 시너지가 생겨났다고 생각합니다.
네.
누구나 한 번쯤은 전 연인을 만난다면, 내가 다른 사람과 연애를 해본다면, 전 연인과 친구가 될 수 있을까? 등의 생각을 해보는 것 같은데요.
네.
이러한 생각의 욕망을 적극적으로 분출하여 파트너 바꿀 수 있지, 헤어진 연인과 같은 집에서 살아볼 수 있지 뭐 같은 욕망을 남들 눈치 보지 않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세대의 특성이 나타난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MZ세대의 취향을 저격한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들이 방송계에도 큰 영향을 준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연애 리얼리티의 붐이 일어나기 시작한 곳은 OTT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에서부터 시작되었는데요.
네.
카카오TV의 세 커플이 서로의 연인을 바꿔 데이트를 하고 함께 지내며 연인이 다른 사람과 데이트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
네.
이 프로그램은 방영 전부터도 큰 화제를 일으켰어요.
네.
이에 대하여 이별을 조장하는 것이 아니냐며 비판하기도 하였지만 그럼에도 1화, 마지막 화 모두 300만 조회를 넘긴 화제작입니다.
네.
이외에도 티빙에서 제작된 전 연인과 재회하여 함께 살아가며 전 연인의 새로운 출발을 지켜보는 프로그램은 AACA라는 Asian Academy Creative Awards에서 본상 최종 후보에 올랐는데요.
네.
이는 국내 토종 OTT 중 최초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OTT에서 제작한 프로그램이 흥행하는 것을 본 방송국에서도 이혼한 커플, 재혼을 위한 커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하며 연애 리얼리티 붐에 동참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런데 이게 과거에도 이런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이 있었잖아요. 근데 시청자들이 프로그램에 대한 시선도 많이 변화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예전 2011년 짝짓기라는 프로그램이 엄청난 유행을 일으켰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네.
같은 연애 리얼리티의 프로그램이지만 더 리얼해져서 사랑을 받고 있는 만큼 시청자들의 시청 후기 또한 엄청 리얼합니다.
네.
과거에는 모두 대본이고 설정이라는 생각을 하는 시청자들의 의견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하지만 현재는 이게 어떻게 대본이냐, 역시 현실적이다, 너무 설렌다 등의 공감력 있는 후기를 통해 대중이 바라보는 시선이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네. 이 많은 시청자들의 후기가 정말 생생한 만큼 프로그램에 참여한 출연진들의 후기도 정말 궁금한데요.
네, 전 연인과 재회하여 생활하고 새 출발을 지켜보는 프로그램의 출연진 중에서는 옛 연인에 대해 좋지 않게 생각하고 부정적으로 바라보았었는데 함께 생활하고 대화도 하며 오해도 풀 수 있었던 시간이었다고 하는데요.
네.
처음에는 전 연인을 부정적으로 표현하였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전 연인을 인터뷰하는 곳에서 아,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났던 것 같다, 괜찮은 사람과 사귀었던 것 같다라고 하며 좋은 기회를 얻은 것 같다 뜻깊었다고 말합니다.
네. 그래도 이 관계에 좀 좋은 영향을 줘서 다행인 것 같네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처음에는 저 또한 프로그램에 대한 우려가 많이 있었습니다. 이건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현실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인데요.
네.
하지만 과거 연인, 권태기 커플을 맞는 등이 자신의 어려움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직면하고 서로 풀어나가는 모습을 통해서 성숙한 연애를 하고 연애에 대한 나의 가치관도 깊게 생각해보는 프로그램으로 발전할 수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혜림 학생도 이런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좀 즐겨 보나요?
네, 저도 평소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는데요. 친구들이 함께 보자고 권유하기에 함께 프로그램을 보기 시작하면서 싫다던 저도 어느새 과몰입하며 울고 웃으며 즐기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즐기다 보니 OTT 플랫폼에도 가입을 많이 하게 되었는데요. OTT 플랫폼마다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다르기 때문에 연애 리얼리티에 빠져들며 여러 서비스에 가입하게 되었어요.
네.
이것 또한 프로그램이 주는 영향력이라는 것을 저도 몸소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겠네요. 그렇다면 이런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이 언제까지 큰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연애라는 소재는 꾸준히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콘텐츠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한 시대에만 유행하는 아이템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시기에 따라 바뀌는 시청자들의 주요 소비 패턴을 잘 활용하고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서비스를 제공한다면 다양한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이 꾸준히 사랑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소비 패턴을 잘 활용하자 이런 건데 현대인들은 그럼 무엇을 소비하는 것 같나요?
예전에는 사귀거나 결혼을 해야 사랑이 완성된다고 생각했던 것이 좀 강했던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요즘엔 반드시 그렇지 않더라도 남녀를 매칭하는 것에 소비하는 형태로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네.
현재는 만남 자체에서 오는 여러 가지 상황과 감정을 소비하는 것에 더 초점이 맞춰진 것 같은데요.
네.
위에 말했던 출연진들의 출연 후기를 들어보아도 새로운 연인이 시작되지 않아도 이러한 만남과 관계 회복 속에서 얻는 것이 더 좋았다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네. 그럼 혜림 학생은 이런 꾸준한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이 연애 프로그램이 어떤 걸 잊지 말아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나요?
불과 1년 사이 코로나19와 OTT 출연이 바꿔놓은 플랫폼 풍토가 자극적으로 많이 변화된 것 같습니다.
네.
코로나19로 억압된 현실을 환기하고 싶은 욕망과 플랫폼 홍수 속에서 차별화를 이루려는 제작사의 새로운 접근 방식이 반영된 것 같은데요.
네네.
자극적인 코드는 이 두 가지 니즈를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더욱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접근 방식의 연애 리얼리티가 지속될 것 같은데 정당성 없는 자극적인 콘텐츠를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분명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보다 보니까 이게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계속해서 보게 되는데 앞으로 또 다양화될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이 기대가 됩니다. 예능과 드라마보다는 다큐 같은 현실 연애가 이런 좀 돋보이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과거엔 핑크빛 연애에 대한 환상만 다뤘다면 올해는 솔직하고 평범한 콘텐츠 시장이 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상적으로 생각했던 연애가 현실적이고 생각보다 아름답지 않은 것을 깨달음을 겪은 MZ세대의 욜로 성향이 함께 급성장하고 있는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이 기대됩니다.
네. 오늘 청년들과 함께하는 최신 정보수다 청정수 시간은 MZ세대가 푹 빠진 연애 리얼리티를 주제로 이야기 나눴습니다. 한동대학교 김혜림 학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